안녕하세요. 오카리나 강사 정재호 인사드립니다. 오늘은 우리가 그동안 했던 거하고 좀 다른 운지들, 예를 들어서 도샵 운지를 하나 포함해서 연주하도록 합니다. 여러분 그 전에 파샵 운지나 C플랫 운지나 이런 중간 운지들을 한두 개씩 했었는데 오늘은 새롭게 도샵 운지가 추가가 됩니다. 그 다음에 저번에 했던 것처럼 알토 연주를 하고 다같이 소프라노 연주를 하는 걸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연주에서 중요한 것은요, 여러분 점점 우리가 단계가 올라갈수록 연주화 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몸을 뻣뻣하게 하지 마시고요, 그 곡에 맞는 흐름대로 연주할 수 있도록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여러분이 잘 알고 있는 사랑을 위하여라는 곡입니다. 오늘 연주곡은요, 마찬가지로 샵운지 연습 기본적으로 하고요. 그 다음에 되돌이 운지까지 해서 영상을 맞춰보도록 하겠습니다. 거기에 추가로 하나로 더 말씀드린다면은 우리가 tonguing을 정확하게 해야 된다는 걸 말씀드렸는데, 이제 꼬리가 두 개 달렸던 그 보통 16분 음표라고 얘기하는데, 이런 음표가 나왔을 때 레가토로도 할 수 있다는 것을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또 가사가 없는 부분에서, 가사가 있는 부분이요, 그래도 tonguing을 해도 괜찮고, 가사가 없는 부분에서는 레가토로 하는 경우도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우리가 다른 곡에서도 나오겠지만은 오늘 곡에서는 도샵 운지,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파샵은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운지니까 이제는 파샵 운지, 그리고 되돌이, 아까 얘기한 것처럼 레가토 연주가 어떻게 되는가에 대한 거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면서 우리 다 같이 김종환 씨의 사랑을 위하여 요 곡을 연습해서 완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절은 무조건 알토로 연습하고, 그 다음에 2절은 또한 소프라노로 우리가 훈련하고 있으니까 소프라노로 불어서 1절, 2절을 좀 다르게 한번 구상해서 연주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다 같이 우리 영상에 맞춰서 또한 진행에 맞춰서 연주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사랑을 위하여라는 곡을 한번 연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지금 이제 하나씩 곡을 완성해 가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연습하지 않으면 안 되는 부분들이 곡 한 곡마다 나올 줄 압니다. 이 곡들에 대해서 신경을 쓰시면서 연습하시고요. 이 곡이 완성되도록 해서 거기에 나오는 새로운 운지법이라든지 새로운 연주법들이 나오면은 그 연주법들을 익히고 다음에 나왔을 때 또한 반복해가지고 헷갈리지 않도록 우리가 훈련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사랑을 위하여라는 곡은 어려운 곡은 아니지만은 중간에 보니까 오늘 보니까 샵이 붙어있는 부분이 있죠. 우리가 전에 하지 않았던 부분들마다 샵이 붙어 있고요.
그 샵 부분들을 틀리지 않고 명확하게 불어야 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정확한 tonguing을 하지 않으면은 이 샵 부분들이 음악이 정확하지 않기 때문에 그냥 대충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이런 부분들을 정확하게 tonguing하면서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악보를 쭉 보니까 제가 처음에 봐야 될 악보에 대해서 순서를 말씀드렸는데, 처음에 여기 샵이 하나 붙어 있다는 거, 여기 밑에도 마찬가지 이 샵이 앞에 붙었다는 것은 모든 곡에 요 부분에 샵이 붙는다는 거죠. 이 부분을 살펴보면 여기가 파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흔히 이거를 파샵이라고 얘기하죠. 파샵이라는 것은 여기에 노래 연주하다가 파가 나왔을 때, 여기 이렇게 파가 나왔을 때 요 부분을 샵 운지로 잡아주란 얘기죠. 그 다음에 여기 보니까 도에 샵이 붙어 있네요. 요 도샵을 잡아줘야 되는데, 여기 붙었다고 해서 다른 데 다 도샵은 아니고 붙은 곳만 도샵이라는 거죠. 여기 대부분 다 붙어 있네요. 그리고 또 이렇게 뒤에 한번 보면은 다른 건 특별히 없고, 보니까 여기 되돌이, 우리 전에 말씀한 도샵도 있고 되돌이 여기 1번가로 왔다가 여기는 간주 부분입니다. 7마디 간주. 그리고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 다시 맨 앞으로 가죠. 표시가 되돌이 표시 있는 데까지 가야 되는데 없으면은 여기 맨 앞으로 간다는 거죠. 요 앞에 원래 레미 요 부분에 되돌이가 하나 있어야 되는데 지금 표시가 없는데 레미 레 여기로 들어가면 됩니다. 여기로 해서 다시 간 다음에 2번 가로에서 끝난다고 여러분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과정을 통해서 우리가 훈련을 해야 되니까 다 같이 한번 알토 오카리나로 먼저 연습을 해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알토 오카리나 준비하시고요. 자, 한번 점검해 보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도샵에 대해서 운지를 제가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레에서 여기 시 구멍, 가운데 손가락으로 시 구멍을 막는 것, 요게 도샵이라는 겁니다. 한번 불어볼까요? 레, 레에서 반음을 떨어뜨려 볼게요. 자, 이게 떨어진 거죠. 그냥 도, 이거 다시 원래대로 놓고, 자, 음이 차이가 나죠. 도샵은 여기에서, 자, 이렇게 되죠. 자, 음을 조금 차이를 줄 수 있도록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 같이 한번 여기 앞에 부분만, 요 앞에 부분만 쭉 한번 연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까지 하면 여기까지 연주를 다 같이 레, 미, 레, 도샵, 레, 솔, 라, 시, 도, 시, 라, 시, 도라, 도, 시, 파샵. 파샵 운지 한번 점검해 보면은 솔에서 요 운지를 잡은 파샵이라고 했죠. 약지 손가락을 막는 게 파샵입니다. 자, 그럼 여기까지 한번 연주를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자, 도샵 잘 잡으셨나요? 그 다음에 파샵 운지가 나오는데 저는 이제 연습을 많이 했던 사람이기 때문에 파샵 운지가 이렇게 자연스럽게 오는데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파를 잡으셨을 것 같아요. 하면서 파샵을 잡도록 훈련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도 한번 나가볼게요. 어려운 건 아니고 같은 흐름이죠. 같은 흐름에서 여기까지만 한번 진행해 볼게요. 여기 레, 미, 레에서 여기까지입니다. 시작. 자, 파샵 운지 잡으셨죠? 요 파샵 운지도 마찬가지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레, 미, 레, 레, 도레, 솔, 라, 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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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 시, 라, 시, 도, 도레, 도, 시, 라, 파, 솔, 라. 여기도 같은데 중요한 건 리듬이 약간 틀려졌기 때문에 요 리듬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번 올려보고요. 자, 여기 레, 미, 레 한번 가볼게요. 자, 레, 미, 레 시작. 자, 마찬가지로 똑같은 운지가 똑같이 나오는데 리듬이 좀 틀려졌죠? 그러니까 이 노래를 알고 하시는 분은 조금 쉽고 처음 하시는 분은 어렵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 곡을 많이 들어서 아는 것도 중요하고요. 악보를 보면서 달라진 부분의 리듬을 쳐보는 것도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거의 똑같은데 곡이 어렵지 않죠. 레, 미, 레, 레, 도, 레, 도샵 마찬가지 주의하시고요. 파샵도 나오죠. 근데 여기 위에하고 다르게 빠르게 가죠. 라솔, 파솔, 라솔, 파솔 이렇게. 여긴 라솔, 도시, 파솔이었는데 여긴 따다다 꼬리가 두 개 붙으면 빠르다는 얘기죠. 자, 여기부터 레에서 여기까지만 한번 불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레, 미, 레. 시작. 자, 여기 꼬리가 두 개였을 때는요, 오카리나에서는 이렇게 하기도 하고요. 이렇게 레가토라고 얘기해서 tonguing을 하지 않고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가 전에 그 얘기를 많이 하진 않았는데 이 부분은요, 레가토, tonguing을 하지 않고 손가락만 이렇게 할 수도 있고요. 잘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또박또박 해도 상관은 없습니다. 여러분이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셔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운지는 지금 보니까 도샵, 파샵 두 개만 똑같이 붙죠. 요거만 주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우리가 1번 가로까지만 연습할 건데 다음에 보니까 마찬가지 똑같이 주의할 점들이 나오는데 도샵, 그 다음에 파샵이 중간중간 있습니다. 아, 근데 음정은 아까하고 틀리죠? 파솔랄랄라 파에서 파샵, 레, 솔라 시 시 시 도 시, 라시 도 도레. 여기는 그냥 평범하게 내다가 레미 레 도레. 여기는 아까 우리 했던 거하고 똑같은 음정이기 때문에 틀리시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똑같은 음정이죠. 요 중간에 한 줄만 위주로 틀리고 나머지는 거의 똑같으니까 그냥 반복한다고 하시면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여기 우리 반복하면서 파솔 랄랄라 파레 한번 해볼게요. 첫음이 파샵으로 시작하네요. 시작. 계속 갑니다. 자, 여기까지 진행했습니다. 저도 지금 여러분들 tonguing을 할까 안 할까 고민을 많이 하는데 연주에서는 tonguing을 안 하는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제가 여기 tonguing을 하지 않고 레가토 형식으로, 여기도 있죠? 레가토 형식으로 하겠습니다. 레가토 형식이라 하면은 어떻게 하면 이렇게 하지 않고 이렇게 tonguing을 하지 않고 연주하는 식으로 제가 연주를 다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꼬리가 두 개 있는 데서만 그렇게 하고요. 아까 우리 위에서 봤던 꼬리 4개짜리도 마찬가지로 레가토 연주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우리가 연주로 한번 전체적으로 훑어보고요. 그리고 반주에 맞춰서 영상에 맞춰서 한번 연주해 보는 걸로 하겠습니다. 한번 볼까요? 다 같이 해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 둘, 셋.
자, 제가 영상 연주하면서 레가토를 했을 때 레가토 부분들, 꼬리 두 개 있는 부분들, 그 다음에 여러분이 생각할 때 레가토보다 tonguing이 좋다고 생각하시면은 하나씩 다 tonguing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런데 꼬리 두 개 있을 때, 혹시 가사가 없을 때, 음정만 있을 때는 레가토 연주라는 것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주의하실 거 도샵, 아까 얘기한 파샵, 요 두 가지 음정을 기억하시고요. 음정이 틀리지 않도록 한번 연주에 맞춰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연주는 1절은 우리가 다 같이 알토로 연주하고요. 2절은 우리가 저번 주에 계속 배우고 있는 소프라노 악기로 빨리 교체해서 연주할 수 있도록 준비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영상 반주 한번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잘 맞춰서 하셨나요? 지난번에는 그 영상에 영상을 흐르도록 해서 반주를 맞춰서 연주를 했더니 제가 불었던 그 오카리나 멜로디하고 영상의 멜로디가 겹쳐가지고 좀 선명하게 들리지 않는 경우가 좀 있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영상의 멜로디를 빼고서 그냥 제가 연주하는 그 멜로디에 맞춰서 연주하도록 구성되어 있다는 거. 반주를 듣다 보면은요, 반주 안에 멜로디가 있으면 찾아가기가 쉬운데 멜로디가 없는 곡들이 가끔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영상처럼 악보가 있으면 괜찮은데 악보가 없는 것에서는 보통 그냥 반주를 들으면서 느낌적으로 이 곡의 변화에 따라서 연주를 해야 되는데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영상 해보시면서 그런 부분들을 조금 느끼셨을 거라 생각이 드는데, 자, 이제부터 이런 곡들 위주로 연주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오늘 연주 잘 하셨나요? 사랑을 위하여 곡이었는데 이제는 멜로디의 음악을 잘 타면서 몸에 맞추어서 연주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겠습니다. 오카리나 강사 정재호 인사드립니다.